이처럼 고추작황이 부진하면서 고추 가격이 지난해 대비 30%까지 오르는 등 고공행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 계속해서 박흔식 기자입니다.
전국 5대 고추 도매시장인 서안동농협 공판장에서 오늘 거래된 고추 경매 가격은 건고추는 상품이 600g 한 근당 8,500원에서 9,600원, 홍고추는 1,600원에서 2,800원 선으로 전년 대비 많게는 30% 이상 올랐습니다. 햇고추가 나오기 시작한 지난달 이후 계속해서 오르고 있습니다.
품질이 많이 하락을 하고 수확량도 많이 감소가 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자연히 이제 가격이 많이 상승한 것 같고요. 지금 전년 대비 지금 출하되는 물량은 한 30% 정도.
그러나 고추가격 상승폭은 제한적일 것이라는 분석이 많습니다. 한국농촌경제연구원은 올해 국내 고추 생산량을 지난해 대비 12에서 16%쯤 감소한 7만 2천에서 7만 5천 톤으로 전망했습니다. 여기에 묵은 고추의 재고량이 3만 3천 톤으로 지난해보다 6% 증가했고 중국산 수입 물량을 합하면 연간 국내 소비량 20만 톤의 확보는 문제가 없다는 것입니다.
정부 재고량과 건고추 소비량 감소 등으로 인해 가지고 2011년도와 같은 가격 어떤 폭등은 좀 제한적일 것 같습니다.
하지만 고추 수집상들과 유통회사 측은 정부 전망과는 달리 수확량 감소폭이 예상외로 커질 수 있어 자칫 가격 폭등 현상도 배제할 수 없다며 정부의 철저한 수급 대책을 촉구했습니다. MBC 뉴스 박흔식입니다.